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남양다육농장 이 부 영상 올려드릴게요. 아이, 실방에서 신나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자, 이 부 영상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일 부와 이 부, 어, 종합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아셨지요? 자, 신나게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아이 보여드릴게요. 레드 크라우스고요. 얘는 완전히 빨갛게 변하는 아이 같아요. 다육이들이 계절이 돌아왔잖아요. 가을 되면 얼마나 단풍보다 더 아름다운 아이들이 어, 다육이입니다. 정말 제가 가을을 한 세 번 정도, 어, 이번 가을까지 하면 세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가을 되면 엄청 예뻐요. 자, 이 친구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완전 자크 형식으로 이렇게. 자, 레드 크라우스 철화고요. 어, 철화 아이들. 처음에는 저도 철화가 조금 그랬는데 지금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게 철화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어, 커팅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요. 커팅 하실 때는 여기를 딱 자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개가 되겠죠. 아, 연습하시라고. 혹시 아픈 아이들, 탄 아이들 있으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레드 크라우스 철화 육천 원입니다. 자, 문가드니스 군생입니다. 문가드니스 이쁜 아이죠? 자, 이렇게 화분 사이즈하고 종이컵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팔천 원입니다. 자, 얼굴이 두 개 있는 아이도 있고 세 개 있는 아이도 있는데요. 자, 여기 맨 끝에 입장에 상처 있죠? 이런 것들은 하엽되니까 상관없어요. 예, 생장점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장점 보시고요. 따라라라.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문가드니스 이 친구는 어, 쌩얼이에요. 철 아니에요. 팔천 원이고요. 두 개짜리도 있어요. 확인하시고요. 자, 샤포테입니다. 샤포테 인기가 엄청나가지고 새로 들어온 아이 샤포테 얼굴 두 개짜리입니다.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 이쁜 아이죠. 아, 얘가 지금 화분이 이렇게 좁은 화분에 있으니까 그런데 화분이 예쁜 거에다 심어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샤포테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자, 마디바 가격이 엄청 저렴해졌죠. 얼굴 두 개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 자, 이 친구는 육천 원이고요. 얼굴 하나짜리는 사천 원에 드릴 거예요. 사천 원에 드리는데, 어, 같은 포트에 있어요. 어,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하나는 얼굴 하나짜리 사천 원, 두 개짜리는 육천 원입니다. 마디바. 필요하신 분 찜하셔서 대품으로 키워보세요. 마디바입니다.
자, 하나짜리도 괜찮죠? 자, 이 친구 사천 원이에요. 이 친구는 사천 원, 이 친구는 육천 원입니다. 비교 한번 해보시고 필요하신 거 하시면 됩니다. 사천 원이냐 육천 원이냐 그건 언니 맘이죠. 자, 이 친구는 슈퍼 오션입니다. 슈퍼 오션 화분 사이즈 보시고요. 가격 정말 착한 아이입니다. 슈퍼 오션. 자, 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와우, 정말 손끝 한번 끝내주고요. 빨강빨강한데 생장점 보시면 아주 예쁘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친구는 라이징 스타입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아이고, 제가 좋아하는 거, 언니들 좋아하는 거 있죠? 뭐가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자, 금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은 뒤에가 완전히 빨갛고요. 자, 여기도 금줄이 있네요. 금줄. 띠리리리리리 정말 이쁜 아이예요. 여기 자구도 있습니다. 자, 빨리 손찜하시는 분은 금줄이 있는 아이, 이렇게 선명한 금이 있는 아이 드릴게요. 만 이천 원이고요. 화분 사이즈는 종자포트에 있는데 얼굴이 작지 않아요. 종자포트를 다 넘어섰습니다. 라이징 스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헤라입니다. 헤라. 헤라 군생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화분 사이즈가 커요. 화분 사이즈 크고요. 군생입니다. 헤라, 헤라, 헤라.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생장점에도 이렇게 분이 뽀샤시하게 올라오면서 아주 예쁜 아이고요. 음, 라인이 다 완전히 보랏빛입니다. 헤라 군생이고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만 육천 원짜리고요. 자, 이렇게 보셔요. 얼굴이 쌍두고요. 굉장히 짱짱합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구 센티미터 화분. 어, 종이컵보다 큰 화분 있죠? 자, 그 친구 구 센티미터 아메스트로 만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 있사옵니다. 아메스트로 만 육천 원. 자, 이 친구 레드 데블소, 레드 데블소 정말 대박인데요. 자, 종이컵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생장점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죠? 수형이 아주 예쁩니다. 아, 반듯하게 아주 이쁜 아이고요. 레드 데블소 만 이천 원. 아, 진짜 예쁜데요. 둥근 화분에다가 심어놓으면 얼마나 예쁠까요? 레드 데블소입니다. 이쁘죠?
자, 원종 복랑금입니다. 원종 복랑금. 아이고, 여기 아가 올라오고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작지 않아요? 사이즈 큰 아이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셔요. 십 센티미터 이상 되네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고요. 짱짱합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원종 복랑금 육천 원. <laughs> 아이고, 이름도 누가 이렇게 줬을까요? 자, 이 친구가 돼지코랍니다. 예, 이, 어, 트럼펫 핑키같이 생겼는데요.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라인 라인이 빨갛게 변한답니다. 이름이 돼지코랍니다. 아이고, 정말. <laughs> 이름 잊어먹지도 않겠네. 자, 사이즈 확인하세요. 종이컵보다 크고요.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 언니들 여기 보세요. 블루 서프라이즈예요. 블루 서프라이즈. 자, 뭐 특이한 거 찾으셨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 어, 기본 포트예요. 칠 센티미터 기본 포트고요. 자, 위에서 한번 보세요. 수수께끼는 아니고, 아, 물방울이 이렇게 하나씩 보톡스를 맞았나봐요. 자, 피부과 다녀왔나봐요. 보톡스 볼록볼록 올라왔죠? 블루 서프라이즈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특이합니다. 그죠? 만 원입니다. 만 원. 자, 바디 핑크입니다. 바디 핑크. 자, 이렇게 보시고요. 아, 라인이 빨갛게 변하는 코끝이, 손끝이 빨갛게 변하죠? 자, 얼굴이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랜덤으로 갈게요. 이 친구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아, 진짜 이런 아이는 정말 강추예요. 작은 포트에. 언니들, 자, 이런 아이들은 내가 달구고 싶으면 큰 화분에 심지 말고 작은 화분에다 심어가지고 완전히 다육이를 달구면 베란다에서 키우기 아주 좋죠. 자, 바디 핑크 오천 원입니다. 강추 강추. 자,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마케베니아 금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음, 종이컵보다 크고요. 화분 사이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마케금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띠리리리. 자, 이렇게 핑크빛으로 변하고 있어요. 아, 생장점에는 가운데가 노란색이죠? 밖으로 갈수록 이렇게 핑크빛으로 변하고 있는 아이 마케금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이 친구 보세요. 스피랄리스가 이렇게 저렴할 수가 있나요? 자, 저번에 엄청 인기가 많아서 다시 데리고 온 아이. 자, 여기 안에 감자가 하나 있을 거예요. 자, 감자가 여기 잎장이 마르면 여기를 싹둑 잘라내세요. 싹둑 잘라내면 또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스피랄리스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원이고요. 아, 자, 미장원 가서 고데를 엄청 잘하고 왔죠. 스피랄리스 만 원입니다.
자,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아이고, 얘도 보톡스 맞았어요. 사이즈 먼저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보시면 와우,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하트 딜라이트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드릴 때 아이고, 얼른 데려가세요. 자, 이 친구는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하트 딜라이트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 보세요. 저번에 인기 엄청 좋았던 아이 랑콤입니다. 랑콤이. <laughs> 자, 이렇게 보세요. 화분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위에서 항공샷도 보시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와우, 세상에 이렇게 붉게 물들어 피멍이 막 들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빨갛게 막 반점처럼 생겨있죠. 이런 걸 보고 피멍이라고 해요. 아, 만 원입니다. 만 원. 아주 이쁜 아이죠. 조금 더 있으면 더 빨개질 거예요. 랑콤 만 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아메스트로 얼굴이 두 개인데, 자, 종자포트예요. 종자포트인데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큰 아이하고 작은 아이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이즈 비교하시면요. 여기는 만 육천 원짜리, 만 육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자, 종이컵하고 세 개 이렇게 보시면 더 쉽겠죠. 아메스트로. 자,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 키우셔도 좋고요. 다 나름대로 매력이 뿜뿜합니다. 만 육천 원, 오천 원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하셔요. 자, 글램핑크 보세요. 세상에 여기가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쪽에는 살짝 들어가고 있죠. 자, 글램핑크 종자포트입니다. 종자포트고요. 자, 오천 원이요. 오천 원. 어머, 세상에 대박입니다. 막 복숭아 익어가듯이 이렇게. 와.
자, 메비나 금 종자포트고요. 오천 원입니다. 예쁘죠? 색상 깨끗하고요. 레드탄이 팔천 원입니다. 종자포트 아니고요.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레드탄. 라우치 실생 만 원이고요. 얼굴이 큽니다. 얼굴 사이즈 크고요. 라우치. 해리슨 칠천 원이고요. 손끝이 아주 예쁩니다. 해리슨 칠천 원. 케라리언, 케라리언이 통통한데 삼천 원입니다. 크림로즈 오천 원이고요. 종자포트입니다. 크림로즈 오천 원. 슈퍼리나 쌍두고요. 팔천 원입니다. 빨갛게 변한 아이. 이쁘죠? 아메스트로 오천 원입니다.
대박 대박!
자, 정말 대박입니다. 자, 이 친구 종자포트예요. 종자포트고요. 종자포트 이천 원, 샴페인이 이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두고요. 사천 원이래요. 어메, 못 사. <laughs> 자, 샴페인 없으신 분 빨리 하세요. 이거는 저도 못 드리는 가격이야. 자, 이천 원, 사천 원. 자, 종이컵하고 셋이 나란히 쭉 보세요. 엄청 정말 저렴한 아이입니다. 이게 이천 원이래요. 어메, 어떡하냐. 자, 이 친구는 얼굴 두 개짜리고요. 어, 사, 어, 사천 원, 사천 원. 자, 이렇게 보시라고 확인하셔요. 이렇게 저렴하게 둘 수 있는 남양 다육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언니들 일 부, 이 부 같이 해서 어, 합배송 가능하니까 어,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같이 합배송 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부까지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안녕.